팔월 이십일일 십오 시 현재 필리핀 동쪽에서 열대저기압 구십삼 더블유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태풍으로 발달할 전망이라는 정보를 발표했습니다. 미군 합동정보센터 제이티더블유씨는 구십삼 와트가 미디엄 등급이 된 지 몇 시간 지나지 않아 하이를 발령한 상태로 체시가 발령되었습니다. 한국 기상청도 십구 호 열대저압부에 대한 태풍 발생 예보를 발표한 상태로 중심기압 구백구십팔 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 초속 십팔 미터, 강풍 반경 백팔십 킬로미터의 제구호 태풍 망온이 필리핀 마닐라 북북동쪽 사백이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필리핀 마닐라 따라 서북서진하다 중국 산토우 지나 북서진하다 이십육일 오후 세 시경 중국 홍콩 북서쪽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 부근 육상에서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십 호 태풍 도카게가 될 구십칠 와트 열대요란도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보하고 있는데 현재 일본 오가사와라 제도 동쪽 약 천사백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중심기압 천칠 헥토파스칼 상태로 미군 합동경보센터 제이티더블유씨에서는 Yellow Warning Low로 표시하였습니다. 지마 일본 기상청은 구십칠 와트를 천육 헥토파스칼의 열대요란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 호 태풍 망온에 대한 향후 예상 경로가 아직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한국, 일본 기상청과 미국 지에프에스 모델, 유럽 에크펌프 모델, 미 해군 내그 모델은 루손 북동쪽 카가얀 주 산타아나 부근을 스치듯이 지난 다음에 홍콩 부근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반대로 필리핀 기상청과 독일 아이콘 모델은 루손섬 북쪽에 일단 상륙한 다음 루손 북쪽 해안선을 스치듯이 관통한 이후 중국 홍콩 부근 해안선으로의 상륙을 예상하고 있으며 캐나다 씨엠씨 모델은 아예 루손 상륙을 하지 않고 급격히 전향하여 대만 남동쪽 해안선으로 향하는 경로를 모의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의 산실인 필리핀 루손섬 주변 해역은 삼십 도 이상의 고수온 상태로 열대요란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을 슈퍼 태풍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어 태풍 실시간 최신 정보에 귀 기울여야겠습니다.